주린이 구조대 주선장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구조해 드리겠습니다. 따라만 해도 수익이 납니다. 문자 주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국비엔씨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한국비엔씨 세력 매집 시그널이 딱 뜨고 급등이 나옵니다. 문자 받으신 분들 다 20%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한국비엔씨 이렇게 세력 매집 시그널이 뜨고 급등합니다. 이렇게 세력 매집 시그널이 뜨는 종목 받으셔서 큰 수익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한국비엔씨 재료부터 재무 상황 다 살펴보겠습니다. 재료는 비만 치료제입니다. 비만 치료제인데 비만 치료제가 최근에 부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미국 테라퓨틱스라는 주식이 20%, 20%가 100%입니다. 120%, 무려 120% 넘게 급등했어요. 20% 급등했습니다. 임상 결과가 잘 나오기 때문인데요. 비만 치료제 한국비엔씨의 비만 치료제 GLP-1이라고 하는 비만 치료제 임상이 순항하고 있습니다. 이 비만 치료제를 통해서 환자 체중이 14.7%나 떨어졌습니다. 4.7% 낮춘 효과가 나오면서 급등한 거예요. 테라퓨틱스가. 그래서 한국 BNC도 비만 치료제 임상이 순항되고 있는데 이 모멘텀으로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근데 오늘 조금 밀리고 있는데요. 한국 BNC가 더 상승할까요? 아니면 여기서 꺾일까요? 여기 보시면 새로운 매집 시그널 여전히 떠 있잖아요. 떠 있고 또 상승 패턴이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수급은 새로운 매집 시그널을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무는 흑자 전환했어요. 중요한 것은 흑자 전환입니다. 계속 적자를 기록하다 흑자 전환됐어요. 흑자 전환되었던 모멘텀이 뭘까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핵심 히든 모멘텀이 있습니다. 핵심 재료는 제가 영상 뒷부분에 공개를 할 겁니다. 흑자 전환을 이룬 토대, 그 히든 핵심 재료는 영상 뒷부분에 공개할 테니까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한국비엔씨 비만 치료제 임상이 순항한다 그러면서 급등했습니다. 세력 매집 시그널이 딱 뜨고 급등을 하죠. 이 매집 시그널 나올 때 들어가야 20%, 30% 수익을 내는 겁니다. 여러분, 문자 받으신 분이 한 분도 빠짐없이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구독이란 두 글자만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 BNC처럼 급등하는 종목 안내를 드릴 겁니다. 급등 종목 매집 시그널이 바닥에서 뜨죠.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 시그널이 뜨는 이 검색기는 도대체 어떤 성능을 갖고 있을까요? 잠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전쟁터와 같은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주식을 발굴해야 될지, 그리고 어디에서 매도해야 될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주식을 발굴하는 명확한 기준과 더불어서 또 조건에 맞는 종목들을 찾아주는 똘똘한 검색식만 있다면 주식 대응이 어렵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메이저 수급들이 매집하는 시그널은 주식시장에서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메이저 주체들의 매집 신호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어떻게 세력들과 똑같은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요? 그래서 바로 세력 매집 검색기를 통해서 가능하게 됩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는 종가 검증을 했을 때 시장 대비로 초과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보유를 했을 때도 100% 이상, 200% 수익을 거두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안내드려서 좋은 수익을 챙겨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식을 잘 발굴했을 때 매도 포인트 잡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장기 이평선, 일목균형표, 매물대, 자릿수 피보나치, 쌍봉, 삼봉 이런 기준을 통해서 매도 포인트를 잡습니다. 자, 당일 급등 종목 받고 싶으신 분, 최고가 저항 자리에서 매도 바라시는 분, 구독이란 두 글자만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010-9749-2655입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들을 안내해주는 이유는 뭐냐면 이 채널을 빨리 키우고 싶어서 그럽니다. 구독자 10만 명 달성 기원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 안내드립니다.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 발굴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 임박한 종목 하루 한 종목씩 매일 오전에 무료로 문자 발송해 드립니다. 문자를 받는 방법은 먼저 유튜브 채널 구독을 해주시고요. 휴대폰 번호 010-9749-2655로 구독이란 두 글자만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급등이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한 종목, 당장 내일 아침에 딱 한 종목만 무료로 발송해 드립니다. 전화 카톡은 자제해 주시고요. 문자로만 구독 이렇게 두 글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늦은 밤 새벽 시간에 보내주셔도 괜찮습니다. 특히 나이 많으신 분 괜찮고요. 또 화면 오래 보시면 눈이 아프신 분 좋습니다. 종목 선정에 어려움 겪으시는 분 바로 이 AI가 찾아주는 종목 발굴 대신 해드리겠습니다. 주식이 너무 어렵게 느껴지시는 주린이 분들, 이분들 꼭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선장과 함께 손실 복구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 발굴 종목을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10-9749-2655 구독이란 두 글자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선착순 100분 이렇게 마감해서 여러분들께 매일 하루에 한 종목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국비엔씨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비엔씨는 크게 급등을 했지만 급등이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일봉 상황에서 급등했죠. 오늘 음봉으로 좀 밀리죠. 그러나 우리가 판단해야 될 것은 주봉과 월봉을 통해서 판단하는 겁니다. 자, 주봉을 보세요. 주봉 보시면 대량으로 매집된 흔적이 보이실 겁니다. 이게 세력이 매집하지 않으면 어떻게 이렇게 거래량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주봉의 저항대 보이시죠? 중장기 이평선 120주, 240주 두 개가 만나고 있습니다. 더 결집된 저항자리까지 가는 겁니다. 한국비엔씨 세력 매집 시그널이 떴어요. 흑자 전환이 핵심 포인트이고, 그리고 수급을 보게 되면 수급은 다른 거 없습니다. 세력 매집 시그널, 세력 매집 시그널이 떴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기술적 위치를 보게 되면 주봉 장기 이평선 아래에 있습니다. 장기 이평선 아래에 있고, 이 장기 이평선 여기서 120주 플러스 240주 선까지 고 하는 겁니다. 더 기술적 위치를 본다 그러면 여기서 상승이 끝난다고 보시면 안 돼요. 세력 매집봉이 떴잖아요. 세력 매집봉이 떴죠. 강하게 세력 매집봉, 거래량 폭증, 일봉 상황에서 위쪽으로 저항이 없고 주봉 상황에서 저항대까지 멀죠. 120주, 240주 선까지 충분히 가능 그림입니다. 자, 한국비엔씨 목표가 궁금하시죠? 한국비엔씨 목표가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010-9749-2655 한국비엔씨 목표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일 급등 종목 원하시는 분, 한국 BNC처럼 세력 매집 시그널이 뜰 때 바로 바닥에서 급등 종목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이란 두 글자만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이란 두 글자만 주시면 당일 급등 종목 안내를 드릴 겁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문자 주신 분들은 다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히든 핵심 재료에 대해서 안내 드려야 되죠. 이번에 상승한 것은 비만 치료제 때문에 상승을 했어요. 자, 히든 핵심 재료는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보톡스. 보톡스의 품목 허가가 곧 납니다. 보톡스 품목 허가가 곧 나요. 이 보톡스 때문에 흑자 전환한 겁니다. 보톡스 판매, 보톡스 유럽 판매, 이것 때문에 흑자 전환을 한 겁니다. 근데 국내에서 보톡스 품목 허가가 곧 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또 급등하겠죠. 정말 재료가 계속 이어지는 종목이 바로 한국 BNC입니다. 히든 핵심 재료, 국내 보톡스 품목 허가 날 때까지 계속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매도 목표가 안내 드릴게요. 한국비엔씨 매도 목표가 안내 드리겠습니다. 010-9749-2655 한국비엔씨 매도 목표가 문자 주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 당일 급등 종목 받기 원하시는 분, 세력 매집 시그널 딱 뜨는 그런 종목들 문자 주신 분들 다 수익 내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010-9749-2655 구독이란 두 글자만 주시면 한국 BNC처럼 급등 종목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